교회는 어떻게 속하냐? 고린도전서 12장 13절, 우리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매인자나 자유로운 자나 모두 한 성령에 의해 침례를 받아 한 몸 안으로 들어왔으며 모두가 마시게 되어 한 성령 안으로 들어왔다. 성령님의 침례는 구원받을 때 한 번 일어나는 거예요. 평생에 한 번 일어나는 그 성령님의 침례, 그거를 받아야만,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그 교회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어요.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된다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무 데서나 예배 드리면 되지 꼭 교회 가야 되느냐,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? 교회에 대해서 오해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단지 구원받은 자들의 이름 없는 집합체가 교회가 아니에요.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저와 여러분은 지체라고 돼 있어요. 제 몸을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손이 있고 코도 있고 다 있잖아요. 이게 다 멤버 지체예요. 이게 다 떨어지면은 제가 안 되잖아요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게 몸이 되려고 하면 붙어 있어야만 몸이 되는 거다. 그래서 몸의 지체들이 떨어져 있으면 그러면 생명도 없고 기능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이야기는 구원받으면 지역교회에 반드시 가야 된다. 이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